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요괴 메달 제3장 진화 요괴의 비밀인데요. 오늘 그 중에서 이건 얘가 누구냐, 불쾌족이고요. 불쾌족 중에서 쌍두베로스, 얼굴이 두 개인 그런 괴물 같은 건데, 뭐 희한하게 생겼네요. 한 몸에 얼굴이 두 개 달린 그런 스타일인 것 같고요. 뭐 뒤쪽 패턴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뭐 종이도 만드셔도 되고, 아니면 저기 요걸 뭐 잘라서 붙이셔도 되고, 아니면은 저 뭐야, 그 저번에 소개시켜드린 나노블록으로 해서 만능 요괴 메달도 만드실 수 있습니다. 노멀 메달이고요. 자, 터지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?
그게 아니야.
뭐가 아니에?
그게 아니야.
아니긴.
그게 아니야.
가끔 이러더라고요. 짜증나게.
불쾌 소환. 불쾌 불길해 위험해. 쌍두베로스.
쌍두페로스라고 되어 있고요. 아까 나왔듯이 뭐 소환송 그 뭐야, 불쾌족 가지고 불쾌 불길해 위험해 불쾌해 불길해 위험해 한 다음에
쌍두베로스.
네, 그 나오는 정보입니다. 네, 그 3장에서 요즘 이제 막 나온 것 같은데, 또 언제쯤 또 새로 저 뭐야 마트나 그런 데 보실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참고해 보시고, 웬만하면 그 짝퉁이 더 먼저 <laughs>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. 참고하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